다 아시다시피 음, 지금 우리 첫째가 코로나 확진이 돼서 집에 이제 격리 가운데 있습니다. 음, 저희도 이제 밀접 접촉자이기 때문에 매일 가서 검사를 받고 이렇게 또 마스크를 쓰고 성도님들 보기에 듣기에 좀 불편하신 것 넉넉히 이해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기도해 주셔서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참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희가 전에 있었던 화장실을 철거하면서 환풍기를 떼냈잖아요. 근데 그 공사할 때 그 분진이 얼마나 막 심한지 그걸로 이제 막 이렇게 공사하시는 환경이 너무 안 좋으니까 제가 그걸 틀어놓고 이제 막 그걸로 이제 분진을 배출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그냥 막 그 분진이 더덕더덕 거기에 꽉 묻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지기도 싫고 조금만 들어도 막 하얀 미세한 가루가 막 풀썩풀썩 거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버려야겠다 그러고 계단 밑에다 놨다가 이제 버리려고 했는데 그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격리된 곳을 음압 병실처럼 만들어야겠다. <laughs> 그래서 그거를 물로 이제 조심조심, 전기 제품이니까 물로 조심조심 해가지고 싹 닦았어요. 이루 말할 수 없이 그냥 물이 닿는데도 막 풀풀풀풀 막 이렇게 가루가 일어나고 하는데 그거를 다 닦았어요. 세상에. 그냥 봤을 때는요, 아, 이거 그냥 빨리 버리고 싶은 거예요. 만지기도 싫어요. 근데 그거를 살살살살살살 하고 물로 싹 닦아내니까요, 새 거가 됐어요. <laughs> 분해를 싹 해가지고 싹 닦아가지고 방에다가 딱 놓고 지금 그거를 켜놨어요. 그래서 음압 병실을 만들었어요. 할렐루야. <laughs> 그 안에가 제일 쾌적해요, 지금. 그래서 공기가 다 바깥으로 빠져나가도록. 검사를 받으러 갔는데요. 저희 앞에 신속항원검사 그 키트 가지고 이렇게 오셨는데, 갑자기 그 접수받는 분이 그걸 이렇게 보더니 저희를, 저희가 바로 뒤에 붙어 있었거든요, 이렇게. 그랬더니 물러나세요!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왜 이렇게 불친절하게 이러지 이분? 그랬더니 봤더니 아, 그분이 두 줄이 뜬 거예요. 양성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접수받는 분이 남자, 젊은 남자인데 딱 보니까 군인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본인이 그냥 거기에 뭐예요? 이제 파견을 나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되게 스트레스가 되는지 그분 딱 양성인 거 확인이 되니까 물러서세요! 딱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잘못했나 그러고 물러섰더니 갑자기 그 소독하는 그 분무기를 가지고 샥샥샥샥 막 뿌리면서 그 확진된 분한테 피씨알 받으러 가시라고 저쪽으로 가시라고요 막 이러면서 막 저쪽으로 가시라고 막 우리도 저쪽으로 가라고 그러고 그분도 저쪽으로 가라고 그러고 물러서라고 그러고 막 이러는 거예요. 두 줄 나왔다는 게 확인되는 순간 갑자기 분위기가 확 바뀌어버리는 거죠. 저는 어제 그걸 보면서요, 아, 우리가 죄에 대해서도 좀 이렇게 민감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 죄를 우리가 씻는 것, 닦는 것, 우리가 자꾸 싫은 거잖아요, 이게. 아, 제가, 죄가 좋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아, 내가 왜 그런 생각을 했을까? 아, 내가 왜 그런 마음을 가졌을까? 아, 내가 왜 그런 행동을 했을까? 후회가 되기도 하고 성령님이 내 양심에 막 말씀하시기 때문에 찔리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두 번 다시 만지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하나님 앞에 해결을 받으면 깨끗하게 되는 거예요. 새 것처럼 되는 거예요. 괜찮은 건데 우리는 그냥 빨리 버렸으면 좋겠다. 내가 지은 죄인데, 내가 하나님 인정하지 않은 건데, 내가 하나님 의지하지 않은 건데, 내가 하나님께 맡기지 않은 건데, 그것 때문에 내 마음이 불편한 건데, 근데 그거를 그냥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어떻게 해요? 그냥 그 결과만을 놓고 싫은 거예요. 아휴, 요즘 왜 이런 일이 자꾸 생기는 거야? 요즘 내 마음이 왜 이런 거야? 아, 내 주변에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 이렇게 자꾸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하나님이 씻어주시고 다시 깨끗하게 하시고 우리를 온전하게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환풍기를 제가 닦으면서 아니 이렇게 멀쩡한 걸 버릴 뻔했구나, 제가 그 생각이 들었다니까요. 씻으면 깨끗해집니다. 씻으면 온전해집니다. 씻으면 그 기능대로 쓸모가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를 깨끗이 씻으셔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공동체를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있기 때문에 그곳이 어둠이 아니라 빛으로, 하나님의 그 빛으로 그곳을 밝히는 것이죠. 더 이상 마귀의 놀이터가 되지 않고 내가 가는 순간 어둠의 영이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것을 위하여 우리가 부름받았는데 우리는 내가 지은 죄, 내가 하나님 앞에 아, 믿음 없음, 내가 하나님 앞에 내 생각에 골몰한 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내 느낌과 감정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의 은혜로 씻음받고 해결받아야 되는데 그냥 그것을 부여잡고 신음하고 있는 거예요. 버릴 수도 없고 버리긴 좀 아, 아까운데 아, 갖고 있는 건 싫고, 그러니까 그냥 계단 밑에 한 두 주 방치돼 있었잖아요. 하나님이 계기를 통해서 어떤 상황을 통해서 그것을 깨끗하게 하신 은혜를 제가 입었다고 고백을 한 거잖아요, 지금. 그래서 두 개 중에 하나를 씻어서 음압병실용으로 쓰고 하나도 깨끗하게 씻어서 지금 밑에다가 놔뒀어요. 필요하신 분 신청하시면 무료로 <laughs> 드립니다. 죄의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죄에 대해서 그렇게 좀 민감하고, 아우, 내가 하나님 또 이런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 죄송합니다. 이게 회개 아닙니까? 뭐 가서 기도원에 올라가서 금식하지 않아도 하나님을 내가 늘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인정하기 때문에 내가 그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심과 합당하지 않은 생각과 말을 했을 때 다시 그것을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라고 말하는 것, 그 말 한마디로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자라야 천국에 가는 거예요. 주여 주여라고 입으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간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이 땅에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그분의 뜻을 따르며 살아가는 그 믿음을 내가 사용할 때에, 믿음을 선포할 때에, 믿음을 주님 아버지 앞에 고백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백부장이 지위가 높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백부장의 종의 병을 고쳐주신 것이 아니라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그곳에 가지 않으셔도 예수님은 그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하지 않으셔도 예수님은 그 일을 능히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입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예수님이 기뻐 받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기뻐하실 때 응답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기뻐하실 때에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이 우리의 삶의 뭐예요? 목적이에요.
예수님 기뻐하시는 게 뭡니까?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버지의 뜻이 뭡니까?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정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인정되는 것이에요. 그 하나님의 사랑이 다시 내 안에 나와 함께 하시는 이유가 된다는 것을 내가 인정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나를 통하여 빛으로 생명으로 흘러가는 것이죠. 그 사랑이 흘러가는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다시 회복되는 것입니다. 내 심령이, 우리의 가정이, 내가 있는 우리의 교회가, 내가 있는 이 지역이, 내가 있는 이 나라와 민족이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그 믿음의 고백으로, 순종의 태도를 가지고 감사의 고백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통하여 흘러가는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할 때에 그렇게 성령께서 열매를 맺어주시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원리를 계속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 우리에게 보여주세요. 들려주시고 느끼게 하고 깨닫게 하시는 것이죠. 오늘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얘기를 들으셨을 때 평소 같으면 그 나사로에게 가셨을 거예요. 나사로와 그런 관계가 있기 때문이죠. 나사로의 죽음 앞에 눈물을 흘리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그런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듣고도 그 나사로에게 가지 않으시고 일부러 이틀을 거기에 머무르세요. 그 이틀이라는 시간이 더 흘러버린 것이죠. 결국은 예수님이 초동 대치를 빨리 안 하시는 바람에 빨리 나사로에게 가서 기도를 해주시던지 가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던지 이렇게 안 하시고 모른 척 하시는 것처럼 외면하시는 것처럼 이틀을 그냥 그곳에 무책임하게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삼 일째가 될 때 나사로가 죽었다. 그리고 나사로에게 그제서야 걸음을 옮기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예수님이 그 나사로 문제 있으면 사랑하니까 고쳐주고 나사로 문제 있으니까 낫게 해주고 빨리 뭔가를 수를 써주셔야 될 것 같은데 예수님은 예수님의 때에 일하시는 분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바람과 우리의 바람대로 하시지 않고 예수님은 예수님의 뜻 안에서 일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틀을 더 유하시고 결국 그 문제가 불거져서 나사로가 죽어버렸어요. 더 큰 문제가 돼버린 것입니다. 아픈 사람 낫게 하는 것, 그것보다 더 큰 문제가 생긴 거예요. 약을 쓸 수도 없고 치료할 수도 없는 죽어버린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그곳으로 가십니다.
주님은 그 사실을 모르지 않으세요. 그 슬픔을 모르지 않으세요. 그 고통을 모르지 않으세요. 그것을 다 아시기 때문에 더욱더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통하여 우리와 함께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 우리의 생각으로 예수님은 자꾸 우리는 별로 관심이 없으신 것 같아, 뭔가 더 특심한 열심을 가진 사람들에게만 주님은 관심이 있으시겠지. 자꾸 우리의 생각이 이렇게 돌아가요. 내가 뭔가 주님을 위하여 더 대단한 일, 특별한 일, 잘 드러나는 뭔가를 해야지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지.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으로 아유, 지금은 내 여건이 안 되니까 내가 어? 얼마 있다가 내가 꼭 그 일을 하리라 이렇게 생각하고, 기도원 가리라 이렇게 생각하고, 내가 뜻을 정하여 작정해서 기도하리라 그렇게 생각하고, 내가 말씀을 좀 제대로 한번 읽어보리라 이렇게 생각하고, 결국은 미루어지고 미루어지고 미루어지는 것입니다. 마귀가 우리를 그렇게 뭐 하는 거예요? 눈을 가리고 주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도록, 그 약속의 그 능력을, 권위를 가지지 못하도록 우리를 속이고 있는 것이죠. 결국은 그것에 속아서 울고 있는 마르다를 만나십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이십일 절 말씀. 마르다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일 절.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우리는 늘 그 문제의 골몰에 있는 거예요. 아, 예수님이 계셨으면 죽지 않았을 텐데 이미 죽어버렸습니다. 내가 보이는 것으로 절망하는 거예요. 내가 듣고 있는 것 때문에 낙심하는 거예요. 늘 마귀는 우리를 두려움으로 흔들어 놓습니다. 우리 마음을 두렵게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저렇게 되면 어떡하지? 그래서 오늘 마르다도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텐데 하면서 그 두려운 마음, 그 속상한 마음을 예수님 앞에 말하고 있죠. 그때 예수님께서 이십이 절, 이십삼 절 함께 선포할까요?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아멘. 마지막 날 부활 때에 다시 살아나는 것은 마르다가 믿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약속의 말씀이 오늘 나에게 임할 것이라는 믿음이 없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일반적인 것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내 개인적으로 받아들이는 훈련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이 이 말씀을 받은 어떤 사람들에게만 유효한 것이 아니라 오늘 나에게 유효하다는 거예요. 오늘 나에게 약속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받을 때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는 거예요. 우리가 왜 기도를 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근거는 어디 있습니까? 오스왈드 챔버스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세요. 주님은 나의 최고봉이라고 하는 책을 쓰셨거든요. 그분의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기도란 우리의 삶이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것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다시 말하면 기도란 우리의 삶이 우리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신 것을 인정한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기도할 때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이 두려움 해결해 주세요. 이 아픔을 해결해 주세요. 고쳐주세요. 채워주세요. 막아주세요. 인도해 주세요. 이렇게 단순히 우리의 구하는 것을 구하는 게 기도가 아니라 우리의 삶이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신 것을 그 기도를 통하여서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나의 최고봉이라고 고백하는 그 믿음의 고백은 내가 내 삶의 주인이 아니라 주님이 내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것, 인정하는 것, 선포하는 것, 그곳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하면 그 하나님께서 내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그 응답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기도를 하면 나를 하나님이 바꾸셔서 더 이상 그것이 나에게 문제가 되지 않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되기를 바래요. 우리가 기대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실망하고요. 우리가 기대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원망하고요. 의심하고요. 그런데 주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다 주님의 때에 그 일을 이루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마르다에게 이틀을 더 유하면서 그 문제를 즉각적으로 해결해 주시지 않는 이유가 뭐예요? 그 부활을 믿는 믿음은 있었으나 그 약속의 말씀이 나에게 유효하다라는 사실을 아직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부활의 때 언젠가는 부활의 때가 있을 것이고 그때 다 부활할 것을 제가 믿습니다. 이 큰 믿음 아닙니까? 그런데 그 약속이 오늘 나에게 임할 것에 대한 것은 마르다가 확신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약속은 오늘 너에게 유효한 것이다. 오늘 내가 너에게 한 약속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도 병들었을 때 믿음을 가지고 부활할 것을 믿고 다시 살려달라고 떼를 쓰면서 기도해야 될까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약속의 말씀은, 우리에게 주시는 이 성경의 모든 약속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하여 주님께 입술로 고백할 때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대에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열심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이루신다라는 믿음으로 열매 맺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요구되는 게 뭐예요? 믿음을 갖는 거예요. 믿음을 갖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주님이 내 마음 가운데 나와 함께 하심을 찾는 거예요. 주님, 왜 나는 맨날 주님이 내 안에 계신다라고 입으로는 고백하는데 주님이 없는 사람처럼 말할까요? 왜 그렇게 생각할까요? 왜 그렇게 행동할까요? 주님, 내 마음 가운데 계심을 믿게 해주십시오. 성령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성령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주님이 내 마음 가운데 나와 함께 하심을 알게 해주십시오. 믿게 해주십시오. 누리게 해주십시오. 오늘 주님 아버지 앞에 입술을 열어 이렇게 구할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고백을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죽은 자를 다시 살리셔서 우리의 능력으로는 도무지 할 수 없는 그 놀라운 일의 주인공으로 우리를 부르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제 이 말씀이 일반적으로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말씀이라고 우리가 물러서지 않고 이것이 나에게 주는 말씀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이 말씀을 굳게 붙잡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입을 열어 기도할 때에 하나님, 제가 읽었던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보게 하여 주십시오라고 소망을 가지고 입을 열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죽음 이후에 내가 호흡이 다하는 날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게 되겠지요. 제가 그것을 믿습니다. 그것에 대한 의심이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수준이 아니라 이 땅에 내가 그 하나님의 나라, 죽음 이후에 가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처럼 이 땅에 내 심령이, 우리의 가정이, 우리 교회가, 이 지역이, 나라와 민족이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되어지는 것을 소망하고 기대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모두의 고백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탄이 자꾸 또 죽은 다음에 하나님의 나, 천국 갈 수 있어? 믿음 준비해. 천국 갈 수 있어? 이렇게 해서 가겠어? 오늘 밤에 죽으면 갈 수 있겠어? 여러분, 우린 이제 그 수준 넘어가야 돼요. 아, 나 죽은 다음에 천국 못 가면 어떡하지? 아, 혹시 지옥 가면 어떡하지? 아, 나 그렇게 그때 말했던 거 그거, 아, 회개 못했는데. 주님이 그 말 한마디 회개했냐 안 했냐 이거 보시지 않는다고요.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묻고 계시잖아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살기 위한 나의 뜻에 네가 함께 했느냐? 내 뜻과 네가 함께 했느냐? 잘했다. 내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나타낼 것이다. 여러분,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잖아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잖아요. 우리 부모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언젠간 이루어지겠지라고 막연한 기도 아닙니다. 안타까워서 안쓰러워서 하는 기도 아니에요. 주님이 반드시 지금 일하고 계시고 지금 주님이 내 기도를 안 듣고 계신 것이 아니라 들으셨지만 그 때를 위하여 오늘 마리다, 마르다와 같이 마리아와 같이 우리를 믿음의 자리로 이끌어내시려고 오늘도 일하고 계심을 믿고 신뢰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조바심 내지 마세요. 마리아처럼 답답해하지 마세요. 마르다처럼 실망하지 마세요. 여러분, 인내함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의 때에 풍성한 열매를 아름답게 맺어드리는, 이 땅에 많은 이들이 우리 개군영광교회를 볼 때 풍성한 열매만 보이는 귀하고 복된 우리 공동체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릴 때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가 일방적으로 어떤 믿음의 사람에게 주시는 약속이 아니라 오늘 이 모든 말씀은 나에게 약속되어진 것입니다.
나에게 약속되어진 것입니다. 나에게 허락되어진 것임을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 우리가 죽음 이후에 호흡이 다 하는 이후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질 것이 아니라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됨을, 천국 간다라는 사실을 분명하고 확실하게 선포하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주여 성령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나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권능을 주시고 하나님 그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일꾼 삼아 주시옵소서, 통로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주님 아버지 앞에 간구하여 선포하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